안녕하세요. 외국인 여러분의 출입국 및 체류 관련된 업무들을 전문적으로 도와드리고 있는 법무부 정식 등록 이민행정 대행기관 출입국 외국인 행정사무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외국인 보호소에 대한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아, 어저께 이제 안타까운 사례로 세 분 정도 저희 사무소에서 상담을 하셨는데 그 사례에 대해서 이제 음, 말씀드리면서 어, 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저께 오신 이제 첫 번째 손님께서는 전남 완도에서 오셨는데요. 외국인 근로자께서 농촌 이제 그 농로길에 봉고차를 타고 운전을 하다가 상대방의 과실로 접촉사고가 난 사안에서 상대방이 외국인 근로자의 신분이 overstay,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임을 알고 동네가 좁으니까요. 오히려 이제 그 거액의 금품을 요구를 하면서 합의금을 요구를 했고, 또한 아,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이제 파출소에 신고를 하겠다고 이제 다툼을 벌이다가 결국 경찰이 출동을 해서 경찰들은 의무적으로 양 당사자의 신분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외국인 근로자가 외국인 등록증이 없다는 것을 확인을 한 경찰이 하는 수 없이 아, 음, 이제 조사를 하고 출입국 사무처 측에 이제 연락을 해서 인계를 시킨 사안에서 아, 외국인은 기본적으로 외국인 보호소라는 곳에 수감이 되고 아, 사범심사라고 해서 우리로 치면 이제 경찰의 어떤 피의자 신문조사 후에 아, 검찰로 송치가 되고 아, 뭐 불구속 여부가 결정이 되고 이제 공소를 제기하는 과정, 그리고 아, 법원에 의해서 판결을 받는 과정, 그 일련의 절차들이 좀 이렇게 간소화가 돼가지고 아, 출입국 외국인청 또는 사무소에서 사범심사라는 조사 및 결정 제도를 이용을 해서 어, 외국인 여러분들이 어떤 조사를 받고 그런 행정처분, 출국을 해야 되는지, 여기 체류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이제 심사를 하는 과정에서 외국인 보호소에 아, 일단은 보호 조치를 하고, 쉽게 말하면 교도소죠. 네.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고용주가 저희한테 오셨는데 정말 열심히 몇 년 동안 성실하게 일을 하신 친구고 아무 잘못 없고 정말 착한 친구들이고 요즘 농어촌 경기도 어려운데 이런 친구가 없는데 이렇게 다소 억울한 일로 아, 쫓겨나야 될 상황이 놓여가지고 어떻게 구제할 방법이 없는지 여쭤봤었고요. 아, 두 번째 사례는 음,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프라이버시라 다 밝힐 수는 없지만, 아, 이제 전북 익산에서 오신 손님이었는데 남편이 태국 마사지샵에서 이제 그 마사지를 하는 이제 외국인 여성분을 만나셔가지고 오랜 기간 동안 외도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모님께서 극도의 스트레스와 어떤 자살도 하고 싶다고 이제 울면서 말씀을 하셨는데, 아, 그런 것들에 못 이겨서 이, 심지어 그 외국인 여, 여성분께서 집안에 찾아와서 이제 와이프 행세까지 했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남편이 결국 이혼을 하자고까지 하고, 그런 상황에서 이 여성분을 어떻게든 자기 나라로 몰아내려고 가정을 지키고자 했던 거죠. 그렇게 이제 계획을 하다가 음, 어떻게 잘, 뭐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못한데 작전이 잘, 아, 성공이 돼가지고 그 출입국 사무소에 인계가 된 걸 자기가 확인을 했다고. 근데 이분은 좀 특이하죠. 저희 같은 경우에 보통 외국인 분들이 어떤 억울한 일로 <clears throat> 강제 퇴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구제하는 보호소에서 이제 나올 수 있게 하는 그런 부분들을 상담을 하시는데, 이분은 아, 그 외국인 여성이 안 나갈 수도 있는지, 자기는 기를 쓰고 보내려고 하는데 혹시 안 나가게 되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는지 뭐 그런 상담 사례도 있었습니다. 한국인들한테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외국 국적을 가지고 한국에 우리가 뭐 미국이든 유럽이든 타국가 가더라도 거기서 그 각 나라의 법령을 위반했을 경우에는 음 어떤 벌금이라든지 과태료뿐만 아니고 최후에는 외국인 신분이기 때문에 행정처분, 출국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외국인들한테 제일 민감한 부분이고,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인터넷이나 뭐 여러 매체들이 많으니까요. 저희한테 오시는 상담 사례가 신원보증인이 보증금만 납부를 하면 외국인이 나올 수 있는지 여쭤보는 경우들이 가장 많은데요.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불법 체류 외국인이 이제 보호소에 수감이 됐을 때 어떤 돈만 내면 다 나올 수 있다고 하면 불법 체류라든지 이런 외국인 어떤 체류 관련된 제도를 악용할 여지가 많고, 그러면 불법 체류자들이 뭐 이렇게 마음대로 이제 뭐 돈만 내면 다 나올 수 있다는 식으로 이제 형성이 돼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건 안 되는 거고요. 우리가 법에서 정한 일정 요건들을 철저하게 엄격히 심사를 해서 저희 같은 이제 행정사들이 이제 예, 필요하다면 아, 대리인으로서 어, 출입국 행정청과 협의를 하고 아, 이분은 잠시 동안이라도 나와야 됩니다. 영원히 나올 수는 없습니다. 뭐 사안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 완전히 이제 출소가 가능하다는 것은 어, 행정관청의 입장에서도 이제 이분은 이제 무죄라는 것을 인정을 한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경우에서야 이제 잠시 동안 여기서 어떤 어, 신변 정리라든지 뭐 치료라든지 뭐 인도적인 사유가 있는지에 대해서 잠시 동안 나올 수 있는 그런 제도에 대해서 허가 여부를 받고 나중에는 이제 나가서 합법적인 재입국 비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절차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소에 오신 분들 개개인마다 이제 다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된다 안 된다 이런 것들은 충분히 검토를 해봐야 되고요. 다만 아, 우리 출입국 관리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어떤 일정한 요건들에 대해서 오늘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여기 보시면 음, 출입국 관리법이 있고요. 여기 출입국 관리법 시행령이 있고, 아, 또 여기 보시면 또 시행규칙이 있습니다. 예. 이게 외국인들을 관할하는 법인데, 우리 그 보호의 일시해제, 아까 제가 해, 완전 해제가 아닌 일시해제는 칠십구 조에 있어요. 이제 법이라는 것들이 딱딱하기 때문에 제가 뭐 일일이 구구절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가 시행규칙 요것뿐만 아니고 아, 일정 요런 부분들의 절차를 심사할 수 있는 어떤 또 훈령으로 나온 규정이 있습니다. 사실 그게 우리 실무하는 입장에서는 더 중요하겠죠. 예, 거기에 대해서 어, 살펴보자면 음, 그것이 바로 이겁니다. 음, 보호 일시해제 업무 처리 규정. 네, 아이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요게 이제 이번에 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 날 시행이 됐네요. 아, 개정이 됐습니다. 예, 팔월 십사일 날. 기본적인 심사 요건을 보면 아, 일단은 피보호자가 그 보호가 된 외국인이 어떤 뭐 아까 얘기한 뭐 한국의 부동산이라든지 재산상 손해가 발생한 부분, 이제 자산이 많은 경우에, 또는 뭐 국가안전보장이나 사회질서, 공중보, 국익을 해하려, 이거는 이제 거의 드문데 이제 사실은 이 밑에, 밑에 거죠. 피보호자 범법 사실, 연령, 품성, 조사과정 및 보호시설에서의 생활태도, 보호소에서 뭐 난동을 부린다던가, 과거에 어떤 뭐 형법, 뭐 상, 뭐 도로교통법, 음주운전이라든지 폭행, 강간, 성매매 등 사실이 있으면은 허가가 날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봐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사 번입니다. 도주할 우려가 있는지 여부. 보증금을 이천만 원 정도 납부하더라도, 아, 이 사람이 나중에 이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기대를 하고 다시 돌아오지 않고, 어, 도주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되면, 어, 보호조치를 해제를 안, 아니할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 밖에 중대한 인도적 사유, 요게 이제 뭐 쉽게 말하면 뭐 한국인 남편과 사실혼 관계에서 아이를 임신했다거나 뭐 출산이 염려가 된다든지 뭐 이런 사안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뭐 나머지는 또 다 법 조문이라 딱딱해서 제가 패스하도록 하고요. 일반 해제가 특별 해제로 나눠집니다. 근데 이제 일반 해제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 또 뭐 위변조 여권, 불법 출입국, 알선, 그리고 도주증이 뭐 취소된 사실이 있다든지 특정 강력 범죄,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떤 범죄 경력이 있다든지 이러면 이제 안 된다는 거고요. 아, 그리고 이 부분도 조금 중요한데요, 우리가. 아, 소송과 직접 관련이 있는 경우에는 아, 어떤 소장 사본이나 소제기 증명원 등을 제출을 하되 소송 가액이 천만 원 이상이어야 되고, 소송 수행을 위해서 육 일 이상 외출할 필요가 있던지, 어, 보호명령 또는 강제퇴거 명령에 대한 소송이나 행정심판을 제기한 경우가 아니어야 되는지, 이 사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 허용을 하지 않겠다는 거고, 다른 사건으로 인한 소송이 진행 중인 경우. 네. 그리고 어, 이런 것들은 뭐 임대차 계약서 월 뭐 보증금이 천만 원 이상이어야 된다든지 이런 사례들이 이제 구체적인 사례가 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음. 아, 그래서 어, 우리 그 영호남권, 그러니까 부산, 창원, 음, 뭐 전주라든지 익산, 목포, 신안, 완도 이런 영호남권 외국인들은 기본적으로 범죄 사실이 있으면 아, 이 사람이 아, 일 차적인 심사 끝에 출국을 강제 퇴거를 당해야 된다고 판단이 되면 여수에 있는 우리 관할 여수에 있는 출입국 외국인 보호소에 어, 보호가 되게 되고, 거기서 구체적인 정밀 심사와 조사 뒤에 어, 관할 재외공관 영사하고 협의 끝에 이제 출국 일정을 정하고 관련된 제반 행정 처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아까 법 조문에 있는 요건에 해당이 된다면 이제 더 늦기 전에 행정처분을 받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저희 뭐 순천, 여수, 광양 같은 경우에 이제 순천 법원이 관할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관련된 사안들에 대해서 이제 상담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타 지역에서도 많이 오고요. 더 늦기 전에 구제할 수 있는 추후 재입국 비자까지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 어, 상담을 스스로 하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전문가하고 상담을 해보시는 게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다음 시간에는 더 나은 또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